안녕하십니까. 이제 2022년 호랑이도 이제는 서서히 물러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 토끼해를 맞이하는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은 천리길도 한 걸음이라고 말했듯이 우리나라 동전도 여기 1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한다는 생각으로 수집의 첫걸음인 이런 동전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액면가도 제일 적으니만큼 동전의 크기도 또한 제일 작습니다. 나는 이 1원을 볼 때마다 동전의 구성 재료는 막 그렇다 하더라도 무궁화 도안이 최저 단위인 1원에 들어갔다는 게 지금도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 화폐의 도안을 보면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 정말로 많습니다. 지폐에 보면 500원에 들어가 있던 이순신 장군을 동전 100원에 넣어서 강등을 시키지 않나. 그러다가 급기야 1982년에는 우리나라의 최고 동전에다가 최고 구애권인 500원 아니겠습니까? 그런 500원에 홀토 당토 않는 새가 들어가지를 않나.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은 무궁화 꽃이라는 것은 어린이집 어린이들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무궁화 꽃을 액면가가 제일 낮은 이런 동전에다가 넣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본인 생각으로서는 이것은 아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나라의 국격을 생각해서라도 아니면 나라의 이상을 생각해서라도 고액권의 동전에 우리의 나라 꽃인 무궁화가 들어갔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뭐 나는 순국선열하신 분들 그런 분들처럼 뭐 애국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화폐는 그 나라의 얼굴이며 자존입니다.
여기서 멀리 갈 것도 없이 이웃 나라인 일본 동전의 도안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동전의 최고 고액권이 500엔입니다. 이 500엔 도안은 오동나무입니다. 이 오동나무는 일본에서는 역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문장이 오동나무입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은 1592년 조선을 침공하여 임진왜란을 일으킨 그러한 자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일본 정부를 대표하는 문장이 오동나무입니다. 또한 일본 내각 총리의 문장이기도 하는 것이 오동나무이기 때문에 그 상징은 대단한 것입니다. 내 생각은 그러한 뜻으로 최고 고액권인 500엔에 오동나무가 들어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내 나름대로 해봅니다. 그 다음에 100엔에는 일본 국화인 벚꽃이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좀 눈여겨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나는 해봅니다. 우리나라 조폐 당국의 무능함을 여기서 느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나라의 국화인, 나라를 상징하는 나라 꽃이 제일 적은 동전의 크기에다가 제일 값싼 재료인 알루미늄에다가 제일 재건은 이런 데다가 넣었다는 것은 다시 한번 화폐를 도안하고 제조하는 그러한 당국에서 앞으로는 생각을 조금은 해보아야 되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자기들 나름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렇게 도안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한심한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뭐 그것은 그렇다라고 하고라도 우리는 뭐 뭐니 뭐니 해도 동전 가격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이 화폐를 수집하는 분들은 뭐 딴 거는 다 내가 볼 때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무조건 동전 가격이 최고 우선입니다. 뭐 다른 거는 뭐 도안이야 무엇이야 어찌 되었든 간에 동전이 값이 얼마가 한다 한다 하는 이런 영상의 최고의 모토를 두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본인도 어쩔 수 없이 시중에 떠도는 동전 가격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동전 가격은 파는 사람 마음이고 뭐 부르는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동전 가격을 한번 시중에서 팔고 있는 동전 가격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 1966년 1은 사용하지 않는 미사용재는 지금 뭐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보여집니다. 아마 있다면은 한 2, 30만원 이상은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사용한 동전은 한 5만원, 미품 정도라고 보면은 한 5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1967년까지는 가도안이라고 하지요. 보통 미사용은 한 3만원 정도, 또 사용한 동전도 아마 4, 5천원 정도는 좋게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뒤에 쭉 뭐 별거 없습니다. 1968년도가 조금 뭐 사용하지 않는 미사용은 한 3만원 정도 그렇게 나가고, 제조 수량이 조금 작기 때문에 그렇겠지요. 1966년도는 이런 동전이 700만 개 제조 수량입니다. 굉장히 귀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967년도 이런 동전이 여기까지가 가 동전입니다. 4850만 개가 제조가 되었습니다. 가 이런 동전은 소재가 동 60%, 아연 40%가 들어갔습니다. 그 뒤에부터는 이제 나 동전이라고 하지요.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100%를 사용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런 동전이 제조가 되다가 1991년까지 동전이 제조가 많이 되었습니다만은 91년이 지나고 난 뒤에 1992년, 3년, 4년 이 3개 연도는 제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1995년도에 1만 5천 개, 1996년도에 1만 5천 개, 이렇게 아주 적은 숫자가 쭉 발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뭐 지금은 뭐 일반적으로 통용의 목적으로 하는 그러한 제조는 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민트 용이라든지 특수한 용도로 제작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통 제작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2001년도도 13만 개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아마 통용으로 유통이 되지 않았나 본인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2000년도도 한 3만 개가 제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2002년도도 12만 2천 개가 제조가 되었습니다. 12만 2천 개라고 하면은 아마 통용 화폐로 그렇게 유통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을 보내면서 우리나라의 제일 작은 화폐 단위인 이런 동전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복이 굴러오는 꺼비의 하성인이었습니다.